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막 뒤에서 총알이 날라와도 안전할 것 같은 그 듬직함이 있어.
한 시간 있다가 연락드릴게요.
한 시간 있다가?
네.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트님 오셨다.
여보세요?
예,
강지님 안 돼요.
러스트 하기로 했으니까 배그할 사람은 나중에 알아보는 걸로.
자, 코레트 강퇴해야겠다.
아, 왜?
그럼 얘기해봐, 얘기해봐.
아니, 강지님.
아, 근데 지금 강지님 바쁘셔서 가보셔야 한다고 하던데.
맞아, 한 시간 안에 빨리 가봐야 된대. 지금 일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한테도 한 시간 있다 말해주기로 했어.
아니, 안 한다면서요, 여러분.
코레트 방금 강지님이랑 남들 러스트 할 때 같이 배그할 상상함. 하지만 어림없지. <laughs> 강지님 곧 러스트 할 생각.
기관지로.
아, 먹을 걸 시킬 걸. 아, 나.
저 헬기 진호일 거야. 쏘지 마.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야, 쏘지 마, 쏘지 마!
진짜 에반데.
아니야, 님들 쏘지 마세요.
저래야 전공 기자지. 냅둬.
원래 저런 위험에서도 해야 돼.
해야
맞네, 맞네.
지금 여기는 항공에 나와 있는 견자의 기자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세상이 빙빙 도네요. 세상에.
와.
오, 3D 멀미가 있으신 분들은 시청을
아까 보라 연막에 보였다면 그건 부른 거라서. 왜? 터졌어요? 아이고 세상에.
강지가 날
강지님 돌려주시면 안 돼요?
뭘 돌려줘요?
아, 돌려드릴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리바이브
같은 팀이구나.
그거 내 거야! 제발 죽여줘요! 안 돼! 안 돼! 안 돼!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내 비행기!
아, 안녕하세요.
이분 진짜 귀엽더라. 피아랑 유리는 제주도에 살아요. 우리 제주도. 피랑 유리 빛은 슬퍼요. 강진님이 집을 지어줘요. 강진님은 천사예요. <laughs> 우리는 행복해요. 솔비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외로 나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투수가 기자였네.
와, 미쳤다.
강진님 뛰어다녀요. 할 거 없으세요. 여러분의 강진님을 볼 수 있어요.
<laughs> 나 뭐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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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아, 저때 자이 언니하고 아마 얘기하고 있었을 거야.
강지님을 볼 수 있답니다.
저기 선에 맞춰서 뛰고 있었어.
아이고.
그쪽으로 가시면 뚜띠님 앞에.
뚜띠님 밟으면 온데 웃는 거 보니까.
또 누구야?
<laughs> 누구야?
아니 누가 이렇게 연속으로 밟는 거야?
뚜띠님이에요. 이번에 보는 거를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자, 일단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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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잠깐만 잠깐만. <laughs> 터렛이 안 꺼져 있네. <laughs> 아니 터렛 꺼달라 얘기했는데 터렛이 안 꺼져 있었네.
본인 유튜브 광고하시면서 셋, 둘, 하나 점프하시면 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자, 셋,
마창장에 나무창 도둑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 유튜브 안 해요!
뭐야?
실프 오빠.
오빠. 오빠?
실프 오빠, 나 재현이.
실프 오빠.
오빠. 오빠?
실프 오빠, 나 재현이.
실프 오빠.
오빠. 오빠?
실프 오빠, 나 재현이.
띠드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기분 좋아.
야, 이거 오빠란 단어를 어떻게 쓰는 거냐? 진짜 나 미치겠다. <laughs> 함께하면 오빠 20명이라고? 저는 제 자존심까지 버리면서 실프님 데려왔어요. 저는 절대 양보할 수 없어요. 죄송해요. 나 진짜 너무 힘들다. 실프 오빠.
오빠. 오빠?
기분 좋아.
실프 오빠, 나 재현이.
오빠야. 지누 그 새끼 맘에 안 들더라.
오빠 살려줘. 오빠. 오빠?
실프 오빠.
띠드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기분 좋아.
너무 좋아하는 실프.
러스트 하면 오빠 생각밖에 안 나.
형 손에 든 망치 내려둬.
그 뜻이 아니었는데.
싫어 어느덧 10개월
뭐? 실프밖에 생각이 안 난다고?
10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니 그 뜻이 아니었는데.
내 생각밖에 안 난다는데? 어떡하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오빠라는 단어가 생각이 난다는 거지. 오빠, 나 용돈 좀 줘. 조금 자연스러웠어. 그치? 오빠, 잠깐만 일로 와봐. 리모컨 좀 갖다 줘. <laughs> 오빠! 오빠, 왜 그래? 오빠. 오빠 개새끼. 오빠 개새끼야.
제가 네, 제가 정말 잠을 잘 수가 없네요, 정말.
네. 아니요, 자고 오셔도 돼요.
아니요, 뭐가 돼요. <laughs> 자지 말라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니야, 내가 러스트 할게요. <laughs> 빨리 자요.
아, 나 눈 감고 이제 탁 자려고 하고 있었는데,
음,
갑자기 잠이 탁 깨네. 아, 집에 광석도 많이 모자라고, 나무도 많이 모자라고, 사람도 많이 먹고.
러스트, 러스트 켜야지. 누가 딱 오늘 다른 게임 한다 했나? 어, 러스트 켜야지. 나 오늘 러스트 하려고 했는데.
그죠? 그죠? 어차피 뭐 다른 게임 할 거 없잖아, 그지?
미로씨, 쫌생이 실프님.
그럼요, 할 게 없죠. 저 되게, 아, 그럼 믿고 자요.
나 그럼 믿고 자도 되죠? 어, 언제 일어날까? 제가 여동생한테 못 해주는 것 같습니까? 그 주변 이제 보세요. 이제 차비, 범례, 이제 삐부 다 이제 제가 얼마나 잘해줍니까?
네. 응. 근데 오빠라고 불러요?
그러죠. 아, 그럼요.
어머, 나 부르는 거 한 번도 못 들었는데?
그 점례는 아니요, 점례는 이제 꼬박꼬박 이제 오빠라고 잘 불러줘가지고 제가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정말 이뻐가지고. 삐부도 그렇고 차비가 좀 안 불러줘. 그래서 내가 요즘 차비한테 좀 그래 냉전이야 조금.
아니, 그 단어 때문에 냉전이라고요?
예. 아니 그냥 뭔가 불러주다 안 불러주면 뭔가 좀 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 <laughs> 싶기도 하고.
아, 불러주다? 저 외국에 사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네. <gasps> 꿈 같은 소리였습니다. 진실을 구하랬지 희망사항을 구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프로듀서죠.
네네.
약속했습니다.
물론 혼자만의 약속이지만.
나 좀 죽여줘.
내가 어떻게 언니를 죽이겠어?
<laughs> 야!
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왕뾰루지.
너무 자세해. 어우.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laughs> 우와, 멋있어! 뭔가 합창단 같았어.
화음이었어.
토마토.
예은아, 너는 코시랑 우결할 생각 없냐?
코시가 나랑 안 할 것 같은데?
코시야, 넌 어떻게 생각해?
어? 나는 좋은데?
어?
어?
뭐야? 야, 내가 예은아 너였으면 심쿵했다.
네가 여자로
강영하고 악형이 코시 괴롭히는 거.